이번 시간에는 십만, 백만, 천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같은 수끼리 이어보세요. 우리가 십, 백, 천을 배웠듯이 뒤에 네 개의 숫자가 있는 상태를 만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숫자를 외우기 쉽습니다. 그래서 이 앞에 일이 들어가면은 만이라고 읽고 십이 들어가면 십만, 백이 있고 네 개가 있으면 백만, 세 개가 있고 네 개가 있으면 천만이라고 생각을 하면 나중에 읽기도 쉽고 숫자를 보고 바로 알기도 쉽습니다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수학 익힘책을 풀어보겠습니다. 공이 여섯 개입니다. 따라서 이 더하기 사로 나타낼 수 있겠죠? 백만입니다. 이렇게 이어주면 됩니다. 만이 열 개인 수는 동그라미가 다섯 개이기 때문에 일 더하기 사입니다. 그래서 십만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어줍니다. 만원이 천 개인 수는 천만이 되겠습니다. 빈칸에 알맞은 수나 말을 넣으세요. 드디어 숫자가 많아졌습니다. 네 개씩 끊어 있습니다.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만 하고 읽으면 됩니다. 십오만이기 때문에 십오를 써주고 뒤에 만 뒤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동그라미 네 개만 써줍니다. 네 개로 나누었을 때 앞에 숫자를 예전에 배운 대로 그대로 읽습니다. 사천육십구. 그리고 뒤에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만 이렇게 있습니다. 이백구십일만입니다. 그 뒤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백구십일을 써주고 하나, 둘, 셋, 넷 만을 써줍니다. 네 개를 긋고 앞에 수를 읽어줍니다. 삼백육십사. 뒤에 아무것도 없이 동그라미 네 개만 있기 때문에 만이라고 읽어줍니다. 이 숫자를 알기 위해서 네 개를 그어보면 팔천칠백오십육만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. 팔천칠백오십육만이라고 읽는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? 첫 번째 숫자인 팔은 팔천만이기 때문에 팔천을 쓰고 만인 동그라미 네 개를 써줍니다. 그래서 일곱 개의 동그라미가 있어야 됩니다. 오 같은 경우에는 오십하고 하나, 둘, 셋, 넷 동그라미가 총 다섯 개가 있어야지 맞는 답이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숫자 육이 나타내는 값을 써보시오. 육 뒤에 숫자를 이렇게 끊어 읽으면 네 개가 있고 뒤에를 영, 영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기역에 나타내는 값은 육백만이 되겠죠. 육백하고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써도 정답이 됩니다. 여기에 있는 육은 네 개씩 끊어 읽었을 때 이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영이라고 생각하면 육십만을 의미한다고 생각할 수 있고 숫자로 쓰면 육십, 하나, 둘, 셋, 넷이 될 수 있습니다. 설명하는 수가 얼마인지 써보세요. 백만이 스물, 열두 개. 이런 문제가 조금 어렵긴 한데 간단히 생각해 보면 됩니다. 백이 열두 개다 라는 것은 일 대신에 십이가 들어간다는 말입니다. 그래서 천이백이 되겠죠. 마찬가지로 백만이 열두 개라는 말은 천이백만이 된다라는 의미와 똑같습니다. 십만이 세 개면은 삼십만, 만이 일곱 개면 칠만이기 때문에 천이백삼십칠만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일이삼칠 영영영영이라고 써줘도 정답이 됩니다. 수카드를 모두 한 번씩만 가장 큰 수. 가장 큰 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자릿수가 길어야 됩니다. 근데 앞에 영이 온다면 그 자릿수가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영이 앞에 오면 안 되겠죠. 영이 앞에 오지 않는 가장 큰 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큰 수부터 쓴다. 정답은 칠육오사 삼이일영이 되겠습니다. 네 개씩 끊어 읽으면 칠천육백오십사만 삼천이백십, 한글로 쓰면 칠천육백오십사만 삼천이백십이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수학 익힘책 풀이는 여기까지입니다.